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팀 엘브스의 남더빙 김가비.
여더빙 마네라고 합니다.
저희 팀 엘브스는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피브이 등 다양한 종류의 영상을 제작하는 더빙팀입니다.
뿐만 아니라 매년 라디오도 녹화하고 있어요.
이러한 저희 팀 엘브스가 새로운 목소리를 가진 더빙러 분들과 영상 퀄리티를 높여주실 편집자분들을 모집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더빙 지원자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 십오 세 이상이신 분, 오픈 채팅 및 디스코드 모두 가능하신 분, 다양한 목소리 톤과 발음, 그리고 연기에 능하신 분, 프로젝트가 진행될 때 맡은 캐릭터의 연기와 분석을 스스로 할 수 있으신 분, 프로젝트 참여에 적극적이며 책임감이 강하신 분, 녹음 음질이 좋으신 분, 마지막으로 저희 일기 엘브스 팀원들과 함께 어울리며 쿵짝을 맞추실 분들을 찾습니다. 지원 방법은 간단한데요. 영상 설명란의 오픈 채팅방 링크로 들어오신 뒤 더빙 지원자분들은 공지에 있는 양식과 삼십 초 이상의 비지엠이 없는 엠피쓰리 형태의 녹음본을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위에 일 차 면접에 합격하시면 더빙 지원자분들은 날짜 상의하에 이 차 면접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디스코드에서 간단한 질의응답과 대본 분석 및 리딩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편집 지원자분들은 일 차에서 최종 합격 발표가 날 것이니 제출 후 결과를 기다려주세요.
편한 마음으로 지원해주시고 저희와 함께 좋은 작품 만들어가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